네, 오늘은 저희가 추도에 왔습니다. 너무 추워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추도에 들어왔습니다. 근데 그 이후에 말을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어, 유나야. 뭐라고 해야 돼?
꼭 그렇게. 네, 저희는 여기 추도에 들어왔습니다.
<laughs>
이렇게 해야 되나?
뭐라 해야 돼? 와.
아, 차가 있어야죠. 미조도 한번 가보고 그럴 텐데.
예, 아.
여기서 바로 바다가 보이고 저기가 저기서 낚시하겠지.
<laughs> 대박이다, 진짜. 바로 준비해 보겠습니다. 안녕. 장충동 왕족발 보쌈. 아, 날씨 대박. 추도에 현재 갑오징어가 끝물이라고 하는데 사실 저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지만 여기 한 분이 지금 앉아서 갑오징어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옆에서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도 여기서 낚시 좀 하겠습니다. 아, 볼락이 나오던가요?
나오던데요. 저쪽 테트라포드 있는 쪽 나와요.
아, 잠시 실례 좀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번 포인트는 미조항으로 들어왔습니다. 옆에 조사님이랑 같이. 와, 여기 낚시하기 진짜 좋다. 나왔어. 밥하고 있어?
응.
뭐 잡아왔어?
어?
뭐 잡아왔어?
아, 조금 잡은 것 같아.
오, 오, 전갱이 사이즈 어때?
전갱이. 한 2.5에서 3자? 작아?
오,
<laughs> 유나야, 밥 먹자.
먹자.
잡아보자고, 2차전.
응. 나는 1차전이야.
<laughs> 아까 낮에 전갱이 3마리에 쏨뱅이 1마리 잡았는데
쏨뱅이 놔줬어?
여기 아니? 들고 왔는데. <laughs> 저쪽 넘어갔다 오신 거예요? 아, 저까지 가니깐요. 여기 보면은 나 저기 앞에 방파제가 있지.
응.
요것만 조심해서 보면 돼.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그것만 조심하면 돼. 봐봐. 던지고 바닥까지 가라앉히고. 내가 아까 낮에 해보니까 얘네들이 다 바닥에 숨어 있더라고.
그럼 원투 해야 되네.
그 말도 충분히 일리가 있네.
어. 응.
예, 천천히 가다 보면 바로 입질.
저기 서 있어봐.
히트. 가 아니었고. <laughs> 아까 거기 미조항에는 여기 볼락들이 다 보였어. 막 수면 위에 다 떠다녔어, 볼락들이.
진짜?
나이스. 이야, 지기는데. 히트! 잡았다. 감아! 계속 감아! 왔다. 과연 뭐지? 오, 감아, 감아, 감아. 계속 감아, 계속 감아, 계속 감아. <laughs>
썸뱅이?
어, 맞아. <laughs> 제가. 아, 나도 아지용으로 바꿔야겠다.
우와!
오, 해달. 또 잡으셨다. 잠깐만 있어봐. 나 히터 가져올게.
호사가! 이상한 거 잡았어!
한번 가봐야겠다. 아, 유나가 추울까봐 가스히터를 챙겼는데 애타게 저를 부르네요. 왜 부르지? 고기 큰 거 잡았나? 왜 부르지? 왜? 뭐 잡았어? 어? 아, 보리멸. <laughs> 나도 나 부르길래 깜짝 놀랐잖아. 문어인가 싶어가지고.
썩이 화이팅.
싸게 화이팅.
어, 뭐야?
쏨뱅인 것 같은데? 자, 먹고 맛집으로 소문내죠. 가. 왜? 어, 있네. 앞만 봐도 고기 같은데?
응, 지금은 있어.
잡았어?
근데 이번에는 힘을 안 쓰는데? 뭐야, 이거?
어?
저기요.
뭐야? 나도 모르겠어. 들어봐.
아까 걔 아니야? 아까 걔지?
<laughs> 오, 참돔이다 또. 아, 여기 참돔 밭인가? 아이씨, 엄마 데리고 오지. 아니, 저 코딱지가 뭐라고 그렇게 우두두두 거리는 게 보인대?
그러게. 신기하다. 돔은 돔인가?
돔은 돔인가?
<laughs> 갑자기 빵빵이의 오 허니가 생각났어.
하네, 하네. 아, 이제 낚시 안 하시나요?
아니, 할 건데.
아, 근데 너무 많이 뿌리셨는데?
아니, 이 정도 돼야지. 쫙 몰려들어.
예. 아, 알겠습니다.
저 멀리까지 온다, 이렇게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네, 하네. 어, 얘네들이 좀 가까워졌다.
냄새 맡고 왔나?
그럴 수도 있어, 진짜. 오, 좀 가까워졌는데? 온다, 온다, 온다.
사냥한다.
어, 이제서야. 잡았다. 히트.
뭐야? 오, 뭐야? 아까 걔 아니야? 보리멸 그거? 어, 아닌데 전갱이다.
전갱이. 아이고, 전갱이. <laughs> 또 혹시 느나오고 계신가요? <laughs> 많이 나와요?
전갱이 잘 나오는데.
아, 근데 아까 거기, 아, 네.
근데, 볼락이 많이 없어. 좀 맹이가 나오는데, 이 아들 때문에 없나 보다.
아까 거기 사이즈는 안 나오죠?
응, 그 정도까지는 안 나와.
아,
아까는 한, 그보다 좀 큰 거 한 마리 잡긴 잡았어.
네, 아. 아, 꽃피긴 꽃폈네. 그래도 애들 있긴 있네요.
응, 있어, 있어.
예, 맞네.
여기서 어제 볼락 잡았다니까.
아, 아, 오!
뭉치게 해가지고.
뭐야? 뭐야?
몰라.
좀 큰 거 같은데?
아니, 입질이 이상하던데.
밑걸림 아니야?
왜, 뭐야, 이거 왜 안 올라와?
아닌 거 같은데?
있어, 근데 뭐가? 왜 안 올라오냐고. <laughs> 언제 오냐고.
엄청 큰 거 아닌 이상은 이건 밑걸렸다.
아, 저번했네. 미끌렸다. 어, 아니다.
있잖아.
뭐야? 에이, 에?
장어네.
아, 장어네?
장어네.
뭐 이마에 큰 걸 잡은 거. 잠깐만. 잠깐만. 가만. 가만. <laughs> 의심해서 미안해, 야.
걸렸다고?
고수다, 역시.
하니, 하니, 많이 보고 싶.
아니, 보고 싶어. 왜? 히트야? 오, 잡았어? <laughs> 진짜 잘 잡네, 저 형이. 아, 김윤희 씨 뭐 잡았나요? 온다, 온다, 온다. <laughs> 또 장어다.
장어다.
<laughs> 올려봐. 아, 여기 장어들은 왜 이렇게 커? 아, 미치겠네. <laughs> 여기 장어들 너무 커. 쓰레기 챙기고 들어갈게요, 나야.
오늘 잡은 전갱이 볼락.
쏨뱅이야. 볼락이 아니라. 볼락은 너무 아가들이어서 다 놔줬어.
아, 쏨뱅이.
오, 얘는 진짜 3자 됐겠다, 3자. 머리가 여기 있었으니까. 나 얘 잡았을 때 솔직히 농어인 줄 알았다? <laughs>
쏨뱅이, 전갱이, 초밥, 무늬.
무늬오징어. 와, 대박. 이거 보세요. 기름 봐. 아, 진짜 맛있다. 간장이 없어서.
진짜 간장도 안 챙겨오고.
근데 초장이랑 먹어도 맛있어.
간장을 안 챙겨와서.
맛있어, 그래도 맛있을걸? <laughs> 무늬 먹어봐, 데친 거. 맛있다.
아, 와사비.
왜 그러세요?
아.
와사비 냄새.
먹어볼까?
맛있어? 진짜 맛있다. 난 또 이렇게 먹을래.
재밌었던 추도 잘 놀다 갑니다.
오늘 아침에 몇 마리 잡으셨다고요?
한 15마리 정도? 시장 고등어 한 마리에 나머지는 전부 전갱이 애기. 추도에는 저기 공중화장실 저거 하나밖에 없대요, 여러분. 마트 하나 조그만한 거 하나에 화장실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아, 아침 운동 제대로다. 시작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잘긴 잔 것 같기도 하고.